자, 이제 시작이야. 조회수 떡상을 위한 여행 갈 거니까 걱정 따윈 없어. 없쇼. 구독자와 함께니까 이벤트 참여해.
형님, 가질래요?
조회수 보면 무너질지도 몰라. 안 본 사람 많죠. 언제까지나 존버하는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큰 버튼 향해 씨팍.
안녕하십니까, 씨팍입니다. 최근 삼성의 게이밍 모니터들을 리뷰를 했었는데요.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마도 우주 일 등 게이밍 모니터라고 불리는 지 나인이 가장 마음에 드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에 걸맞는 명성답게 백칠십만 원 이상의 초고가로 인해 리뷰를 보셨던 많은 분들께서 대리만족으로 입맛만 다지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불꽃 카리스마 민호.
그래서 지 나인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가성비의 제품으로 곡률 천 알을 그대로 실현한 샘송의 게이밍 모니터 오디세이 G5 씨 삼십이 지 오십사 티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 쓰리, G5, 지 세븐, 지 나인 네 가지의 막강한 삼성 오디세이 게이밍 모니터 라인업 중 지 쓰리는 평면 모니터니까 제외하면 커브드 모니터 중에서는 요놈이 제일 막내입니다. 막내니까 귀여울지 아님 꼴통일지 지 세븐, 지 나인을 못 사는데 홀쭉한 지갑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구성품은 모니터, 디스플레이, 본체와 스탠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디피 케이블, 전원 아답터는 연결을 해놨고요. 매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립은 스탠드를 기둥에 결합 후 손나사를 돌려서 아주 간편하게 혼자서도 무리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알프레도의 도움 따위는 안 받아도 됩니다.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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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정면, 후면, 기냥 all black으로 굉장히 깔끔하면서 고급진 느낌이고 지 파이브의 차밍 포인트, 큰형 지 나인 모델과 동일한 세계 최초의 천 알 곡률을 실현했다 보니 아주 야무지게 꺾여 있습니다. 저는 지난번 지 나인을 리뷰했기 때문에 감흥이 조금 덜하기는 하지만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휘어 있습니다. 지릴걸? 모니터 사이즈는 가로 칠십일 센티미터, 세로 사십사 센티미터, 두께 십삼 점 육 센티미터, 스탠드 장착 시 높이 오십삼 센티미터, 무게 오 점 칠 킬로그램으로 일반적인 삼십이 인치 모니터의 사이즈이고 그리 무겁지 않은 무게여서 이동 시 혼자서도 쌉 가능. 하단 베젤을 제외한 측면과 상단에는 이너 베젤 방식을 채택하여 다른 오디세이 형제들과 같이 디스플레이의 크기가 더 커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모니터의 하단 베젤에는 가운데 샘송 로고와 보호 필름이 붙어있어 그냥 떼버리고 싶은 충동이 들게 합니다. 이런 게 붙어있어야 새삥인 거죠. 이거 떼도 되나?
에이, 모르겠다? 예? 후면 디자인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원형이 넓게 퍼져가는 디자인이고 약간 빗살무늬 토기와 비슷하게 몰입감이 있는 형태인데 사실 뒷면 볼 일은 별로 없죠? 쓸데없이 고퀄입니다. 좌측에는 삼성의 오디세이 로고가 있는데 약간 생뚱맞은 느낌으로 티는 잘 안 나고요. 이 네 개의 구멍은 뒷판 뚜껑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보급형이다 보니 그딴 건 없습니다. 모니터 arm을 설치할 수 있는 가로 세로 칠십오 밀리미터의 VESA mount hole입니다. 국제 규격이니 사이즈에 맞는 모니터 arm을 장착해서 원하는 용도에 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트는 좌측부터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한 개, 디피 포트 한 개, 유에스비 포트 한 개, 전원 아답터 연결부가 있습니다. 모니터랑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두 개밖에 없는 거는 조금 아쉽네요. 여기 보시면 참 재밌는 게 유에스비 포트라고 안 써있고 서비스라고 써놓았다는, 아, 겨우 이거 하나 가지고 생색내기 좋아하는 샘송 형님들입니다. 우측 하단부에 있는 이 작은 구멍은 도난 방지 켄싱턴 락을 장착할 수 있고요. 스탠드 부분이 V자 형태로 굉장히 안정적인데 인치에 비해서 조금 큰 감이 있습니다. 책상에서 자리를 조금 차지하네요. 스탠드의 재질이 연질의 플라스틱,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김장할 때 쓰는 고무대야 생각하시면 됩니다. 충격에 의한 파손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요. 이건 못 참지. 연피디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제가 받은 이 제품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샘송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사출 자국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야, 이거 어디서 만든 거냐? Made in 베트남? 하, 이거 예상이 빗나갔네. 니들도 거기 생각했잖아.
My name is Minho.
암튼 잘해놓고 이런 거 대충 하면 또 킹받잖아요. 큐씨에 신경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Elevation 기능이 없기 때문에 높이 조절과 좌우 회전, 피벗 기능은 아쉽게도 되지 않고요. 상하 각도 조절만 가능하고 스탠드의 후면에 있는 갈고리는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디스플레이 스펙을 볼까요? 이오육공 일사사공 해상도의 큐에이치디를 지원하는 십육 대 구 비율의 삼십이 인치, 이백오십 칸델라의 밝기와 눈의 피로도를 없애주는 플리커 프리 기능, 에이치디알 텐, 응답속도 일 밀리세컨드, 가로 세로 백칠십팔 도의 시야각에 천 알 곡률, 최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브이에이 패널의 모니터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동일 스펙의 게이밍 모니터에 에이치디알 텐의 인증을 받은 건 이 삼성전자 오디세이 G5밖에 없을 정도로 큰 장점인데요. 에이치디알이 뭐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람이 눈으로 보는 것과 최대한 비슷하게 밝기의 범위를 확장하는 기술입니다. 유튜브에서 검색해보시면 에이치디알 텐이 적용된 많은 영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켰을 때 좀 더 어두운 느낌이 있긴 하지만 좀 더 뚜렷하게 보여서 에이치디알 기능을 켜는 게 더 좋아 보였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잘 쓰지 않는 기능이어도 되냐 안 되냐의 차이는 크니깐요.
그러면 가격이 오지게 비싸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정가가 사십육만 구천 원이어서 가성비라 칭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가성비로 원탑 찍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 검색을 하다 보니 종종 가격 할인 행사가 진행되더군요. 영상 찍는 오늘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삼십육만 팔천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커뮤니티에서 검색을 해보니 행사 가격으로 이십구만 원대 구매를 했다는 분도 계시더군요. 삼십만 원대 중반만 되어도 사실 샘송이라는 브랜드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가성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모델명 검색해 보시다가 적당한 가격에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찐 가성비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곡률 천 알을 구현한 거 하나로 사실 이 지 파이브는 더 말이 필요 없으니까요. 지 나인은 너무 커서 화면을 한눈에 모두 담기 어려운데 지 파이브 삼십이 인치가 게임하기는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앉아서 게임을 해보면 꽉 차는 시야와 몰입도가 상당합니다. 또 가끔 커브드 모니터는 선 왜곡이나 이질감 때문에 좀 사용하기에 눈이 피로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거는 동네 피씨방에 있는 천팔백 알이나 천오백 알 커브드 모니터를 봐서 그런 겁니다. 이 녀석은 비교 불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세계 최초 곡률 천 알이니까요. 그리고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 육십 헤르츠의 모니터로 게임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신세계가 열리게 되고요. 큐에이치디의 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포케이 화질만큼은 아니지만 풀에이치디보다 일 점 칠 배 많은 픽셀로 디테일이 그냥 살아 숨쉬어 직행 같은 것도 아주 고화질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을 하나 꼽는다면 역시 브이에이 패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특유의 잔상 현상을 가장 걱정하실 텐데 일 밀리세컨드의 반응 속도를 지원해서 제가 잔상 테스트를 해봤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에스디 메뉴는 모니터 중앙에 있는 샘송 로고 하단에 컨트롤러가 있고 인터페이스가 게이밍 모니터답게 뭔가 게임 화면 같고요. <laughs> 이거 아닌데. 우와, 망했다. 조작 시 아주 직관적으로 메뉴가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응답 시간 조절, 화면 주사율, 눈 보호 모드를 설정할 수 있고 삼성과 에이엠디가 깐부를 맺어 에이엠디 FreeSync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이엠디 FreeSync는 디스플레이 주사율과 그래픽카드의 프레임을 동기화해서 계단 현상이나 끊김을 최소화하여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하는 기술인데요. 레이싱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같이 화면 전환과 속도감이 빠른 게임들에서 끊김없이 보다 부드럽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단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인 지티엑스, 알티엑스를 쓰시는 분들은 지티엑스 십 번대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꼭 디피 포트로 연결 시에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C 삼이 G 오사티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리뷰해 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찐 가성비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맞죠? 샘송 같은 대기업에서 만든 제품이 아무리 가성비를 겸비해서 나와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의 중소기업 제품으로 대체가 가능한 게 일반적이지만 이 녀석은 대체할 모델이 없습니다. 곡률 천 알이라는 독보적인 차밍 포인트는 이 녀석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커브드 시장을 휩쓸고 있는 겁니다. 글쎄요, 그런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왜?
그럼 지금 네이버에 커브드 모니터를 쳐보세요. 광고하는 위에 세 개 모델을 제외하고는 이 녀석이 이 위에 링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를 했는데 벌써 구매 리뷰가 천이백십사 개. 이거 실화냐? 오늘 리뷰한 G5도 대여를 한 거라 반납을 해야 되니 아쉽게도 드리진 못하는데 요즘 같은 더위에 이런 게 유행한다죠? 손으로 들고 있는 것도 이제는 귀찮다는 분들을 위한 와이즈핏 서라운드 neckband 선풍기를 드리겠습니다. 참 오래 살다 보니 별게 다 나오네요. 촌빨 날리긴 해도 시원하다. 영상 내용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다섯 분을 코멘트 피커로 추첨해서 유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에 커뮤니티에 당첨자 캡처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